네. 신명기 이십오 장 말씀 오늘 우리가 읽었는데요. 음, 오늘 말씀 가운데는 형제된 의무가 있습니다. 어, 형제로서 어, 연약한 자를 돌보라 하는 그런 내용이죠. 형제된 의무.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음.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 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다 행할 것이요. 그럽니다. 형제된 의무를 행하라 그러죠. 칠 절에도 동일한 표현이 있습니다. 칠 절도 같이 읽죠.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의 아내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의 아내는 그 성문으로 장로들에게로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잊기를 싫어하여 형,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내게 행하지 아니하나이다 할 것이요. 이런 형제된 의무. 형제가 함께 사는데 한 형제가 자식이 없이 죽어요. 그럴 수 있죠. 그러면은 그 남편의 형제가 형수를, <laughs> 형수를 아내로 취합니다. 예. 그래서 죽은 형제의 이름을, 어, 그 자손을 잊게 하라 이거예요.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이 그냥 사라져버리지 말고, 어, 그 형제의 남편이 어쨌든 형수에게 들어가서 어, 아들을 낳게 하여서, 음, 형제의 이름을 잊게 하라 그럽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인지 형수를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신발을 벗깁니다. 그 내용이 구 절에 나오죠. 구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구 절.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고. 형제된 의무가 형제의 집을 세운다 하는 겁니다. 어, 형제의 집을 세우지 않으면은 그 발에서 신을 벗겨가지고 침을 뱉고 신을 벗긴다 이겁니다. 우리로서는 이것이 동방예의지국이죠. 우리나라가 그래도 어, 예를 중하게 여기고 그런 나라인데 우리로서는 이 말씀이 좀 잘 와닿지 않아요. 어떻게 형님이 죽었는데 형수를 내가 취하냐. <laughs> 네.
음, 형이 세상을 떠나면 내가 형수를 취할 수 있을까? 음, 그게 아니고요. 형수를 취하는 것이 아니고, 예, 형의 아들을 낳게 해주라 이겁니다. 형이 아들을 낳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면요, 그래도 형제의 집을 세워주라 이겁니다. 그냥 없어지게 하지 말고. 음, 그만큼 형제 간의 의리가 각별합니다. 음, 형이 죽든 동생이 죽든 내 알 바 아니다. 나만 살면 된다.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음. 나만 살면 된다 이게 아니고, 어쨌든 형제의 집도 살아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이렇게 나오죠. 잠언 십칠 장 십칠 절 말씀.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낳느니라 그럽니다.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않고, 친구는 우정이 돈독, 우정이 계속 가야 되죠. 음. 좋을 때만 친구고 어려울 때는 그냥 <laughs> 딱 잘라버리고 이게 아니고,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그럽니다. 위급한 때를 위해서 형제가 있다 이겁니다. 내 형제가 어려운 일을 만나면은 내가 도와야 된다 이겁니다. 이게 잠언 십칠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그래야 형제가 있어야 좀 든든하죠. 이스라엘은요, 자기 공동체에 어떤 누가 가난해서 사업이 잘못돼가지고 아무튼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종으로 팔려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요, 이스라엘 공동체는 그 사람을 끄집어내기, 구원하기 위하여서 십시일반 다 도와서 어찌됐든 자기 동료를, 자기, 자기 동포를 그 종에서 끌어냅니다. 돈을 다 내가지고 어쨌든 해방시켜 줍니다. 이게 형제라 하는 겁니다. 내가 어려움을 만났는데 아무도 나를 돌아보지 않아. 전화 한 통도 없어. 그러면 참 어려워요. 우선적으로 내가 그동안 어떻게 살았길래 아무도 나한테 이렇게 관심이 없을까 하는 마음이 들면요, 그냥 육체적으로 경제적으로 힘든 것도 있지만 마음적으로 너무 힘들어요. 그죠?
어, 내게 돈이 있는 것은 무엇을 하기 위함입니까? 형제를 돕기 위함입니다. 음, 형제의 집을 세워주기 위해서 내게 돈이 있는 겁니다. 음. 전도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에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그럽니다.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음. 필요한 사람들에게 떡을 나눠주라 하는 거죠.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한다. 그러니까 제일 좋은 투자는요, 돈이 있을 때 주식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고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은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거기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근데 세상이 참 그래가지고 그게 잘 안 되죠. 적어도 우리는 피를 나눈 형제에게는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우리는 나 먹기도 살기 힘든데. <laughs> 그죠? 나 먹기도 살기 힘든데 어떻게 형제를 돌아봐. 예? 나만이라도 좀 살아가지고 형제한테 손 벌리지 않고 살면 감사하지. 내가 어떻게 어려움 당한 형제를 내가 도와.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성경은 형제의 집을 세우라 그럽니다. 어쨌든 최선을 다하여서 내 형제를 돌아볼 수 있고 또 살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형제의 집을 세우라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형제에게 도움을 요청하러 가지 않게 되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그럼에도 주님은 우리에게 내 부족한 것, 내 없는 것이라도 콩 한쪽이라도, 콩 반쪽이라도 나눠 먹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 형제가 어려움을 당하는데 모른 체하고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감동을 주시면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형제의 집을 세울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